그렇습니다. 오늘 특별한 날을 맞아서 오늘 어떻게 대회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입장식 굉장히 중요한 순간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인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아주 많은 준비 또 철저하게 준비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자리 그동안 평일에 쌓인 스트레스들 또 근심 걱정 다 내려놓으시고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한마음 대축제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이제 입장이 거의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데요. 입장 마지막까지 여러분께서는 격하게 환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전까지는 굉장히 좀 날씨가 쌀쌀했는데요.
맞습니다. 비도 좀 내렸어요.
이, 그렇죠. 비도 내리고 굉장히 쌀쌀했는데 이 수원특례 시민 여러분 이 열정으로 인해서 전혀 춥지가 않습니다.
맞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열기를 좀 식혀주면서 더욱더 컨디션을 좋게 끌어올려주는 아주 적절한 날씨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 순간 장안구, 권선구, 팔달구, 영통구, 우리 수원 네 개구 선수단 여러분들의 입장이 마무리됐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이어서 오늘 행사를 축하해주기 위해서 수원시립합창단의 멋진 공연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국내는 물론 세계 무대에서 한국 합창음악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있는 수원시립 합창단 여러분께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함께 소개해드리는 점 양해를 미리 구하고자 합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힘찬 박수로 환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책임지는 의정, 시민에게 신뢰받는 의회 건설을 위해 노력하시는 이재식 수원특례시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화면을 통해서 함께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어서 수원특례시 체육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계신 박광국 수원시 체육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님들 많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먼저 백혜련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어서 김영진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김승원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어서 김준혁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경기도의회 의원님들 역시 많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감사드리면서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종현 더불어민주당 교섭단체 대표님과 남경순 의원님, 박옥분 의원님, 한원찬 의원님, 이호수 의원님 함께하셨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의 인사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원특례시의회 의원님들 역시 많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감사드리면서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임위원장님과 교섭단체 대표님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동은 더불어민주당 교섭단체 대표님과 박현수 국민의힘 교섭단체 대표님, 장정희 기획경제위원장님, 이희승 보건복지위원장님, 최명기 환경안전위원장님, 장미영 문화체육교육위원장님, 오세철 예산결산특별위원장님, 오혜숙 윤리특별위원장님, 그리고 윤경선 인사청문 특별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상임위원회별로 우리 수원특례시의회 의원님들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획경제위원회의 윤명옥 부위원장님과 유준숙 의원님, 강영호 의원님, 홍종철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도시미래위원회 최정원 부위원장님과 유재광 의원님, 조미옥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보건복지위원회 사정희 부위원장님과 김기정 의원님, 정영모 의원님, 김은경 의원님, 김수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어서 환경안전위원회 이대선 부위원장님과 이재선 의원님, 김경래 의원님, 국미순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문화체육교육위원회 박영태 부위원장님과 김미경 의원님, 현경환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어서 당협위원장님들 소개해드릴 텐데요. 이수정 국민의힘 수원시정 당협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시단위 단체장 그리고 유관기관장님들 역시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성원 수원시 주민자치회장님과 고윤기 수원시 통장협의회장님, 안순근 수원시 새마을회장님, 이효림 한국자유총연맹 수원시 지회장님, 김정희 수원시 마을만들기협의회장님, 김종극 수원시 해병대 전우회장님, 유근백 수원시 방위협의위원회 대표위원장님, 그리고 최봉환 기업은행 동수원 지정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수원시 체육회 부회장님들 역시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백승유 부회장님과 여옥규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체육회 이사님들 역시 함께 소개해드릴 텐데요. 스크린으로 화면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참석해주신 이사님들께서는 모두 함께 일어나서 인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종목 단체장님들 역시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크린으로 역시 만나보실 수 있고요. 박영붕 종목 단체장위원회 위원장님을 비롯한 참석하신 종목 단체장님들 모두 일어나서 함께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수원 스포츠 응원단 여러분들 역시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금희 단장님을 비롯한 참석하신 수원 스포츠 응원단 여러분들 모두 함께 일어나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수원시 장애인체육회 내빈 여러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종환 수석 부회장님과 임선호 사무국장님 소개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원을 새롭게 시민을 빛나게 만들기 위해 시민과 소통하며 수원특례시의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 가시는 이재준 수원특례시장님을 소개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육십이 회 수원 시민의 날을 기념하는 제육십구 회 수원특례시 한마음 체육대회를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는데요. 내빈과 시민 여러분께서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운동장 중앙에 위치한 국기를 향해 주시길 바랍니다.
황실도 국기를 향하여 하야! 우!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무반주로 일 절만 제창하겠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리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산천리 화려 강산 내 한 사람 대한이로 길이 보존하세.
네, 수원시립 합창단이 애국가를 선창해 주셨습니다. 네,
선수일동 단상을 향하여 가야 후!
네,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시민의 날을 기념해서 수원시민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에 수고해주실 이재준 수원특례시장님 단상 앞으로 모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수원시민상 수상시민 여러분들 단상 앞으로 모십니다. 네, 먼저 시장님과 인사를 나누시고요. 첫 번째 분부터 모시겠습니다. 수원시민상 한국수퍼마켓 협동조합 연합회장 송유경님, 경제부문에 대한 이재준 수원특례시장 표창입니다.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기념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환님 모십니다. 수원시민상 고려학술문화재단 이사장 박환님, 지역사회 봉사부문에 대한 이재준 수원특례시장 표창입니다. 네, 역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김문신님, 수원시민상 수원시티 발레단장 김문신님, 문화예술부문에 대한 이재준 수원특례시장 표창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고윤주님, 수원시민상 수원 하천유역 네트워크 사무국장 고윤주님, 환경부문에 대한 이재준 수원특례시장 표창입니다. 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조성진님 이어집니다. 수원시민상 가빈갤러리 대표 조성진님, 교육부문에 대한 이재준 수원특례시장 표창입니다. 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집니다. 수원시민상 경기도 여성단체협의회 수원시지회장 소진수님, 여성부문에 대한 이재준 수원특례시장 표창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김광일님 마지막 분 모십니다. 수원시민상 수원시 레슬링 협회장 김광일님 체육 부분에 대한 이재준 수원특례시장 표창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수상하신 여러분들 한 단 위로 단상 위로 오르셔서 기념사진 촬영 시장님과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꽃다발 지금 신속하게 전달해 주시고요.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관계자 여러분께서 꽃다발 정리를 좀 해주시고요. 네, 앞에 보시고 활짝 웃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분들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축하의 박수, 네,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시.